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7년차 주부입니다. 제가 웃긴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 좀 소문내려고 이렇게 글을 보내봅니다. 땡땡시에 사는 김머시기 동서야. 바로 너의 이야기야. 네가 항상 매력이라고 하는 입에 점이 있는 땡땡시 김머시기야. 너의 귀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혹시 저희 동서 아는 사람들이 이 글을 보게 된다면 꼭 알려주세요. 네 이야기 유튜브에 올랐다고. 너무 고소해하는 것 같아 좀 주책맞긴 한 것 같은데 뭐 아줌마니 그러려니 하고 이해해주세요. 동서는 작년에 시집을 왔습니다. 저희 서방님이 결혼이 좀 늦었어요. 원래는 5년 전쯤 결혼을 했어야 했는데 인연이 닿질 않아서 그 결혼 없던 일로 되어버렸고, 그래서 저희는 평생 서방님이 결혼 안 할 줄 알았었는데 동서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동서는 저와 나이가 동갑입니다. 그러니까 서방님한테는 연상이 되겠죠. 시어머니 말이 씨가 된 것 같았어요. 야무지지 못한 둘째는 연상을 만나야 좋다고, 그래야 일도 잘 풀리고 어린 여자보다는 지보다 나이가 좀 더 있는 여자를 만나야 다시 상처 안 받는다고 했었는데 신기하게도 진짜 연상을 데리고 온 거였습니다. 동서 시댁에 인사드리고 돌아간 날 시어머니 엄청 좋아하셨죠. 이제야 본인 아들이 제대로 된 짝을 찾은 것 같다고요. 돌고 돌아 딱 지한테 맞는 짝을 찾은 거라고 얼른 결혼을 시켜야겠다고 그리 좋아하셨었는데 눈에 선하네요. 기뻐서 활짝 웃던 시어머니 요즘 완전 죽상 얼굴 하면서 살고 계시거든요. 우선 시어머니 죽상된 이유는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좀 부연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저희 시댁에 대해서요. 우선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고 정확하게 2년 시어머니 모시고 살았었습니다. 당시에 시어머니 건강이 좀 좋질 않았었는데 결혼하니까 당연히 저와 남편 이렇게 둘만 살 줄 알았었는데 건강 좋지 않은 시어머니라 홀로 두기 좀 그렇더라고요. 인간적으로 동정심도 있었고 그리고 남편 입장 고려해서 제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그냥 모시고 살자고요. 넉넉하지 않은 남편 집안이었고 시어머니란 사람 독하게 아들 둘 키우면서 고생만 죽어라고 하신 양반인데 그 고생한 값 제가 보상해드리겠다 하면 너무 거창한 거였고 그냥 불쌍했습니다. 네, 솔직한 심정으로 사람이 너무 안 되어 보였었어요. 그래서 모시고 살았습니다. 아들 둘 제대로 키워놓긴 하셨지만 당시에도 임대 아파트에 살고 계셨었는데 저희 집으로 모셨어요. 거기서 그만 사시라고, 이젠 좀 편안하게 발 쭉 펴고 사시라고 큰 집으로 모셨습니다.
좋은 며느리 같죠. 아주 훌륭한 사람 같죠. 그런데 저 시어머니 모신 지 딱 한 달 만에 후회했습니다. 왜 그랬지? 내가 미쳤었구나. 이거 주워 담기도 뭐하고 어디 가시라고 하기도 뭐한데 큰일 났구나 싶었어요. 사람 안 되어 보였고 불쌍했으니까 그냥 닥치고 한번 해보자라는 심정으로 시어머니 모시고 살았는데 아이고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전에 그렇게 인자해 보였던 시어머니가 독한 말 하는 마녀로 보였었고 그리고 똑같은 말을 해도 제가 비꼬아서 듣기 시작하고 암튼 그렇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는 저를 누구야 혹은 애기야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너, 너, 니, 니, 야, 야 하십니다. 이게 처음엔 듣기 별로 거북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거북하다 불편하다 느껴진 게 저희 부모님과 함께 양가 부모님께 효도한답시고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 앞에서 너, 너, 야, 야, 니, 니 하시는 겁니다. 나쁜 의도가 없는 건 알아요. 워낙에 살갑게 말씀하시는 분 아니고 거치게 살아오신 분이라 순하게 우아를 떨며 말하는 것에 좀 서툰 분이긴 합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 입장에선 이름도 있고 며느리란 말도 있고 아가, 솔직히 이건 좀 아니긴 하지만 여러 호칭이 있는데 깡그리 다 무시하고 야야, 니니, 너너 하는 시어머니 곱게 보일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결국 저희 집 시어머니에게 내어드리고 저희 부부 돈과 친정에서 지원해주는 돈으로 집 사서 나왔습니다. 어디 가셔라 해도 가실 곳 없었고 어차피 제 실수로 벌어진 일이니 집 날리고 돈까지 또 날리고 친정 부모님 돈까지 털어버린 딸 되었지만 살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절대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그것도 시어머니 성향 봐가면서 하는 거더라고요. 합가 쉽게 하지 마세요. 좋은 마음으로 합쳤지만 절대로 좋은 마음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게 합가더라고요. 분가하면서 시어머니와 사이 조금 틀어져 버리긴 했죠. 중간에 서방님 결혼 없던 일로 되면서 첫째 아들도 처음과 다르게 집 주고 내 빼버려. 내 마음대로 안 되어서 심사 뒤틀려 있는데 둘째 아들까지 그리 되어 버리니 완전 심사가 저리로 도망가 버린 마녀가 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마 그래서도 느끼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분가하고 나서 시어머니가 뭐라 하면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하는 며느리였거든요. 원래도 이런 성격이긴 했었는데 한 집에 사니까 서로 기분 나쁜 상태에 있으면 서로 좋은 걸 안 보이니까 눈치는 좀 본 거였었는데 분가한 마당에 시어머니 눈치 더 이상 볼 필요 없는 거잖아요. 게다가 그 큰 집도 드리고 왔는데 그렇다고 개싸가지 며느리는 아닙니다. 시어머니 하는 말에 되받아치는 그런 정도였죠. 시어머니 가장 큰 불만은 따로 있었는데 이건 좀 나중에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말씀드리면 완전 김새거든요. 암튼 시어머니는 저희가 시어머니께 집을 내어드리고 나왔는데도 당신을 버린 거라 하셨습니다. 버린 게 아니라 사이 더 틀어지기 싫어 저희가 집을 내어드린 거라 해도 그리 생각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동서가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동서는 결혼도 전에 합가 이야기를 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늦게 결혼하는 만큼 본인들이 시어머니 모시고 살고 싶다고 자기 입으로 이야기한 사람이에요. 경험자로서 저는 그때 당시 예비 동서였으니까 말을 해줬었죠. 쉬운 거 아니다. 그냥 집을 구해서 살아라. 지금 당신의 좋은 생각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좋은 마음만 갖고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 내가 이렇게 부탁을 하겠다. 그때 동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렇게 마음 쓰는 거 아니라고 했었습니다. 같은 나이이고 살아온 환경 비슷할 텐데 어떻게 그런 마음을 먹을 수가 있는 거냐고. 그리고 자기도 안 돼요. 모셨다가 저희가 시어머니를 버린 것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더더욱 시어머니를 모셔야겠다 생각을 했다 합니다. 제게 받은 상처, 며느리에 대한 오해, 자기가 말끔하게 씻어주고 싶다고 세상에 앞뒤 다른 며느리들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시어머니 생각하는 며느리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겠다고 했어요. 저한테 어찌나 어른 흉내를 내던지 입 밖으로 내서 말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 너 한번 해봐라. 지금 그 입 바른 소리 언제까지 할 수 있나 한번 보자. 너도 성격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착한 척 오지게 하고 있네. 백기 언제 드는지 내가 한번 보겠어. 속으로 그리 생각했죠. 동서 결혼하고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갔죠. 따로 독립해서 살고 있었던 서방님은 저희 부부와 시어머니 사이에 그간 사정 잘 모르니까 여자 측에서 합가하자고 하면 thank you지. 그거 마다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합가를 시작했는데 1년 만에 백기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이없는 말을 제기했죠. 자기가 1년 모시면 제가 1년 모시는 걸로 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분명히 얘기를 했었는데 갑자기 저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이 든대요. 두 며느리의 손길을 다 받으셔야 마땅한데 왜 자신만 해야 하는 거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랑 동갑이긴 하지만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아니냐고. 제가 먼저 모셨다가 나왔고 그리고 자기가 지금 시어머니 모시고 있으니까 이번엔 제 차례라고 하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무슨 탁구공도 아니고 이리 패스했다 저리 패스했다는 존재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말이 좋아 두 며느리의 손길 다 받으셔야 한다는 거지. 솔직히 자기도 후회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꼭 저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당시에 저를 엄청 한심한 사람 취급했으면서 형님이지만 형님 같지 않다. 어른 대접을 너무 못한다. 그렇게 그릇이 작아서야 되겠느냐 했으면서 1년 만에 저런다고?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물었어요. 동서, 형님 뭐 이런 거 빼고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도 곧 죽어도 아니랍니다. 자기가 하면 저도 해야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제가 형님이니까 응당 그리 해야 하는 건데 제가 또 자기를 오해한대요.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모실 생각 없다고요. 시어머니 저한테 패스하지 말라 했어요. 저는 이미 해봤고 그리고 그거 싫어서 나온 사람이고 어차피 시어머니 나의 손길 바라는 분도 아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아시는데 내가 시어머니 모시는 그런 착한 며느리 모양새 내면 얘가 죽을 때가 되었나 하고 걱정하실 분이라고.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그냥 혼자 할 거면 혼자 하라고 저 끌고 들어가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나 모르냐고. 나도 처음에 좋은 마음으로 시어머니 모셨다가 아마 시어머니도 종종 말씀하셨을 텐데 시어머니 버리고 나온 며느리라고 그런 말씀 100% 하셨을 텐데 이미 그렇게 낙인 찍혔으니 그냥 생긴 대로 살겠다 했네요. 갑자기 이 동서가 저한테 뭐 동갑이니까 원래도 그렇게 형님 동서 따지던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저한테 반말을 하는 겁니다. 제 이름을 부르면서요. 땡땡아, 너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니 그래, 네가 형님이고 내가 동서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건 좀 심하지 않냐? 네가 말리긴 했다. 나도 그건 인정해. 그런데 너는 같은 여자로서 그리고 같은 나이대 사람으로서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나 지금 죽을 듯이 고생하고 있어. 그래, 네 말대로 나 잘못 결정한 것 같아. 이도저도 못하고 지금 죽겠다고. 그럼 이럴 때 우리가 서로 도와야 하는 거 아니야? 너는 왜 안 해? 너도 해야지. 말 맞다나 네가 형님인데 너도 해야지. 1년씩 돌아가면서 맞자. 1년이 너무 짧다 싶으면 2년 주기로 돌아가면서 맞자고. 너 진짜 양심 없다. 그냥 그런 애니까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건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같은 여자로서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헐, 동서 막 나가네? 좋아, 그럼 너도 버려, 나처럼. 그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나는 버리고 나왔다니까. 버렸다고 하니까 좀 어감이 이상한데 나는 시어머니 집 데리고 나온 거야. 그렇게 힘들면 동서 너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그냥 거기서 나와. 동선이가 집 구해서 나오라고. 나는 동서가 더 이해가 안 간다. 그렇게 힘들면 나오면 되는 건데 왜 거기에 붙어 있으면서 힘들다 어쩐다. 게다가 나를 끌어들이려고 하니? 나는 말렸었다. 잘못 생각하는 거라고. 어른 티는 있는 대로 다 내더만. 동서도 별수 없지? 그러기에 왜 그렇게 큰 소리 쳤어? 그냥 나와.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그랬더니 왜 자기네가 나오냐고 하는 겁니다. 그 집서 나갈 생각은 없대요. 이 집으로 본인들이 들어온 거고 처음부터 희생을 한 거니까 나중에 그 집을 사수하기 위해서 절대로 나갈 생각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왜 남의 집을 사수하지? 그냥 있는 집이고 지들이 지키지 않아도 집에 발 달려서 어디 도망가는 거 아닌데 집을 지켜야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 집을 소유하겠다라는 말이었어요. 지가 거기서 시어머니 모시고 살면 나중에 시어머니가 그 집 지들한테 줄 텐데 왜 그 집서 나가냐라는 말이었습니다. 아, 세상에나 머리가 다 아프다 동서야. 그럼 이쯤에서 저희 시어머니가 저를 엄청 싫어하는 이유, 그리고 저만 보면 제가 당신을 버리고 갔다는 둥 이런 소리를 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어머니 살고 계신 집이 제 집입니다. 제 명의예요. 당신 집 정리하게 하고 모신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물론 시어머니 집 정리한 돈은 시어머니 통장에 있죠. 그걸 건드릴 만큼 쪼잔한 사람은 아닌데 어찌되었든 지난번 집은 당신 이름으로 계약을 한 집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집 빼고 나오셨고 그리고 제 집으로 들어오셨으니 당신 이름으로 계약을 한 건 아니잖아요. 게다가 제가 시어머니 그 집 드리고 나왔을 때 그냥 사시라고만 한 거지 그 집을 명의까지 돌려드린 건 아니었거든요. 시어머니는 그 부분을 엄청 서운했었습니다. 이제 자기는 죽을 때까지 얹혀 사는 사람이 되는 거라고요. 전세든 월세든 내 이름 석자로 했었는데 이제는 그럴 힘도 없고 당신이 가진 돈으로는 이제 집도 구할 수 없으니 죽을 때까지 당신은 얹혀 살고 빌붙어 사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고요. 어머니 여기서 사세요. 저희가 나갈게요. 할 때 시어머니는 그 집 명의를 당신께 돌려줄 줄 아셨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잖아요. 시어머니 집 뺀 돈을 제가 꿀꺽한 것도 아니고 그 집보다 훨씬 더 좋은 집에 모셔서 원래는 같이 살았었지만 결론적으로는 또다시 혼자 사시게끔 했지만 생활 환경은 더 좋게 만들어 드린 건데 그 명의까지 바라시면 너무한 거죠. 그래서 무시를 했었는데 그걸 두고두고 마음에 담아두고 계셨던 거죠. 그래도 동서에게 말 안 했을 겁니다. 그 집이 당신 집이 아니라는 소리는요. 왜냐면 만약 그거 알리는 순간 어머니 집도 아니잖아요 라는 말 나올 수 있는 거니까요. 이미 당돌한 며느리에게 한 번 당한 적 있는 시어머니이니 집 명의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계셨던 거죠. 조금만 알아보면 바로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참 동서도 생각이 짧더라고요. 동서 이 바보야. 그 집 욕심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집 말이에요. 우리 아들 거야. 우리 아들이랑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거예요? 나는 우리 아들 줄 생각인데. 뭐? 아니 그걸 왜 형님 아들한테 주려고 해요? 어머니가 그래야 한대요? 벌써 이야기 끝난 거예요? 뭐야 그런 게 어딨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동서. 거기서 어머니가 왜 나오지? 그거 내 집이야. 어머니가 아마 동서님한테 시집살이 하느라 자세한 이야기 안 하신 듯한데 그거 제 명의입니다. 드리고 나온 거지 명의까지 돌려드린 건 아닌데. 그리고 그럴 생각도 없었고. 그러니까 동서, 싫으면 나와. 동서는 그래도 기회가 좋잖아. 나처럼 이중으로 돈 든 것도 아니고 동선이한테만 돈 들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상한 잡소리 늘어놓지 말고 괜한 욕심 부리지 말고 나와. 내 아들 거야, 그 집은. 동서 한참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정말이냐, 이거 시어머니 집 아니었냐. 그런데 왜 그렇게 의기양양하는 거냐 하길래, 그러기에 내가 뭐라 했냐고, 시어머니라고. 합가는 안 되는 걸 하지 않았냐고. 착한 척하면서 나도 들어간다 돈 날리고 나왔는데 그래서 말리지 않았었냐고. 그 집 동선이한테 갈 일 없으니 애저녁에 침 그만 흘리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럼 간단한 거라고요. 동선이는 아직 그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집을 구해 나가겠다 했는데 그게 지금 한 달 전 일이에요. 그런데 요즘 따라 시어머니가 명의 이야기를 계속하십니다. 아휴, 왜 이러실까. 돌려드릴 이유도 없고 저는 그거 우리 아들 줄 건데. 암튼 둘이 지지고 볶든 말든 저는 상관 안 하고요. 그리고 명의 절대로 줄 생각 없습니다. 누구 좋으라고? 동서 심보 알고 나니 더 그럴 이유 없겠죠. 동서 나와. 그럼 되는 거야. 니들만 집 사서 나오면 클린 그 자체야. 괜히 남의 떡에 침 흘리지 말고 얼른 튀어 튀어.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